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특별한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지난 오일 오후 두 시 십사 분 글로벌 숏폼 모바일 비디오 플랫폼 틱톡을 통해 Be My Valentine 캠페인의 막을 올렸는데요. Be My Valentine 캠페인은 틱톡이 진행하는 발렌타인데이 기념 글로벌 캠페인으로 오는 십사일까지 틱톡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틱톡에서 많은 팔로워를 모으며 인기몰이 중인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캠페인의 주인공으로 발탁돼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 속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들은 Cat과 Dog 그리고 Sing All Night과 Dance All Night 등 다양한 선택지 앞에서 각자 자신만의 방법으로 선택지를 골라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섯 멤버는 때로는 진지하게, 때로는 장난스럽게 춤을 추거나 제스처를 취하며 유쾌한 분위기를 자아내 보는 재미를 더했는데요. 특히 마지막에는 깜짝 놀랄만한 영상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예고해 Be My Valentine 캠페인을 통해 보여줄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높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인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함께하는 경청가족 오락관이 방송이 됩니다. 지난 오일 이비에스는 라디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경청이 설 특집 생방송을 진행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 전원이 출연한다고 전했습니다. 코너 경청가족 오락관은 청취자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가 실시간으로 함께 게임을 하는 내용인데요. 이번 설을 맞아 특별히 준비가 되었습니다. 스피드 퀴즈 게임부터 십 대 앙케이트 퀴즈 등등 다양한 미니게임이 준비가 돼 있어 방송 전부터 많은 관심을 높이고 있었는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태연, 휴닝카이가 진행하고 있는 경청에 완전체가 출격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멤버들과의 역대급 케미와 예능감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은 바 있습니다. 경청 제작진은 설 연휴를 맞아 청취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열심히 준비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 전원과 함께하는 만큼 기대도 좋다고 전하기도 했는데요. 경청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진행하는 국내 유일의 청소년을 위한 라디오 프로그램으로 매주 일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완전체 출연 방송은 보이는 라디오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로 출연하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경청은 바로 내일 오후 일곱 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